오늘 제목인데요. 자, 이 길갈의 메시지가 뭔지 한번 좀 생각해 보시면서 우리 오늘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이스라엘 공동체는 견고해졌습니다. 힘과 세력이 더 단단해졌습니다. 지난주 말씀드렸어요. 겉으로 그럴싸한 공동체 말고 아주 탄탄한 공동체, 진짜 내실 있는 공동체. 저는 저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길 원하거든요. 뭐 겉으로 번지르르한 다 시간이 지나면 그거 별거 없습니다. 진짜 탄탄해야 돼요. 근데 뭘로 탄탄해야 되느냐? 그저 뭐 인간적인 생각으로 뭔가 하나를 모으고, 예, 좋습니다. 하지만 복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의 친밀한 사귐으로 더욱더 견고함을 가지고 나아갈 때에 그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역사를 행하시는 것이죠. 자, 이처럼 이스라엘 공동체는 견고해졌어요. 아주 단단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가나안 땅에 살고 있던 원주민들의 반응이 두 가지로 나타났습니다. 극과 극인데 저항과 투항이에요. 언제나 그렇습니다. 저항이 있는가 하면 투항이 있어요. 자, 지난주 우리가 여호수아 9장에서 투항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기브온 사람들은 자신이 죽을까 봐 너무나 무서워서 백기투항을 했단 말이죠. 그래서 사신단을 거짓골로 해서 보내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말합니다. 우리가 멀리서 왔다. 우리 평화조약을 맺자. 그리고 이스라엘을 속였습니다. 자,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리더십들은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덜컥 그들의 속임을 받아들였고 평화조약에 사인을 했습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 묻지 않았을까? 여호수아 우습게 보시면 안 돼요. 쉽게 보시면 안 됩니다. 우리보다 훨씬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묻지 않았을까? 저는 묵상하면서 지난주 말씀을 드렸어요. 묻지 않을 만큼 너무나 심증적으로, 너무나 물증적으로 확실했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럴 때가 있습니다. 저도 그럴 때가 있어요. 아, 굳이 이런 것까지 기도해야 되나? 내가 아무리 봐도 이거는 확실한데 내 목회 경력 속에 또 우리 교회가 이렇게 오는 여정 속에 이 정도는 이렇게 해도 되는데, 심증이 있고 물증이 확실할 때가 있단 말이죠. 하지만 우리 결단하셔야 됩니다. 오히려 나에게 그렇게 설득력이 더 있을 때 우리는 오히려 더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해야 된다. 이거 쉬운 얘기가 아니에요. 그런데 그 쉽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더욱더 주의 말씀 앞에 엎드려야 하는 거죠. 제가 지난주 두 가지 질문을 던졌잖아요. 첫째, 속여도 되나? 아니요, 안 되죠. 속이면 안 됩니다. 그 속임에는 반드시 대가 치름이 있습니다. 기브온 사람들은요, 대가 치름을 받았습니다. 자자손손 물을 깃는 허드렛 일을 해야 할 뿐이었습니다. 또한 두 번째 질문, 하나님께 묻지 않아도 되는가? 아니요, 물어야 된다니까요. 심증, 물증이 확실하면 더 확실할수록 우리는 하나님께 엎드려 주님의 뜻하심이 어디에 있는지를 물어야 하는 것이죠. 제가 지난주 본문의 결론을 이렇게 맺었어요. 속였기 때문에 산 것이 아니라 속여서라도 살 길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께 속하는 것뿐이다.
제가 뒷문장에 방점을 찍었습니다. 다시요. 속였기 때문에 산 것이 아닙니다. 속여서라도 살 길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께 속하는 것뿐이다. 기브온 사람들은 그렇기 때문에 속였어요. 잘못한 겁니다. 속인 건 잘못한 거예요. 들키면 다 죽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까지 했던 이유는 뭐냐? 하나님께 속해야만 살 수 있다라는 그들 나름대로의 확신이 있었기 때문인 것이죠. 저는 오늘 이 아침 우리가 온가족 연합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 하나님께 속하는 것뿐이다. 이런 믿음의 고백으로 나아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한편 오늘 본문 10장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저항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9장에서는 투항의 이야기가 나왔다면 오늘 본문 10장에서는 저항의 이야기가 나와요. 여러분 3절 4절을 한번 보시죠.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헤브론 왕 호함과 야르뭇 왕 비람과 라기스 왕 야비아와 에글론 왕 드빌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올라와 나를 도우라. 우리가 기브온을 치자. 이는 기브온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화친하였음이니라 하매. 자, 이들은 오늘 지도에도 제가 그려놓았습니다. 가나안 남부 지역에 있던 아모리 족속의 5대 왕들입니다. 가나안 남부 지역에. 그래서 다음 주 우리가 11장을 볼 때는 가나안 북부 지역과의 전쟁이 나옵니다. 자, 5개 나라가 연합군을 형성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자신들을 배신하고 지난주 9장에서 보았던 기브온이 배반을 하고 이스라엘과 평화조약을 맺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심하니까 우리 기브온 치자 이거였습니다. 기브온 사람들은 궁지에 몰렸습니다. 그래서 평화조약을 맺었던 이스라엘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6절을 보십시오. 같이 읽을까요? 시작. 기브온 사람들이 길갈 진영에 사람을 보내어 여호수아에게 전하되 당신의 종들 돕기를 더디게 하지 마시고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 우리를 구하소서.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왕들이 다 모여 우리를 치나이다. 자, 저를 보십시오. 여러분, 이 상황에서 우리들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저는 성경을 읽을 때 이럴 때 나는 어떻게 할까? 이 질문을 거의 던지거든요. 자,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그동안의 가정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평화조약에 도장을 찍었어요. 하지만 속아서 도장을 찍은 거였기 때문에 사기 계약이에요. 엄밀히 말하면 사기 계약. 게다가 이 일로 여호수아와 리더십들은 백성들로부터 엄청난 원망을 들었습니다. 체면과 위신이 구겨졌고요. 오늘날로 말하면 국정 지지율이 형편없어. 국정 동력이 안 받아. 여러분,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어떤 법안을 처리할 때 동력이 딱 받아야 이게 쫙 드라이브를 해 걸어 나갈 수 있죠. 근데 지지율이 떨어지니 이게 아무리 맞는 걸 할지라도 이게 힘을 안 받는단 말이죠. 지금 여호수아가 딱 요 꼴이 되었습니다. 사기 계약을 맺었어요. 체면과 위신이 다 구겨졌어요.
국정 지지율이 좋지 않아요. 또한 평화조약의 내용을 엄밀하게 따지면 상호 간에 서로 싸우지 않겠다는 거지, 전쟁이 났을 때 우리가 그 나라에 후원 또는 지원해 주겠다는 조약 내용은 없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서로 안 싸우겠다는 거예요. 그 외에 조약의 내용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저는 이 질문 앞에 나는 꼼수를 써야겠다. <laughs> 제가 이런 얄팍한 인간이에요. 꼼수를 써야겠다. 어떤 꼼수냐? 도와주기는 하되 최대한 천천히 해야겠다. 자, 아주 얄팍한 꼼수예요. 자, 여러분, 도의적으로 어떻게 나 몰라라 할 수 있나요? 도의적으로. 왜냐하면 평화조약은 상호 간에 서로 싸우지 않겠다는 내용이지만 정작 어려움에 처했는데 그 나라에 대해서 나 몰라라 하면 이 평화조약을 앞으로 어느 나라가 맺겠냐라는 거죠. 상식 아닙니까? 왜 맺어요? 맺어봤자 아무런 득될 게 없는데 그 평화조약 맺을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아주 상식적인 거죠. 우크라이나 전쟁이 아직도 진행 중이잖아요. 전쟁이 벌어지면서 주변 국가들이 바뀐 게 하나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핀란드나 스웨덴이 북대서양 조약기구인 나토에 3개월 전에 신청하겠습니다라고 가입 신청서를 냈어요. 이전에는 안 냈었거든요. 왜 냈을까요? 지금에서 왜? 우리는 알고 있죠. 만에 하나 그러한 공격과 위험을 당했을 때에 군사 지원을 받는 안보 때문에 우리 나토에 가입하겠다, 이거 아닙니까? 자, 이처럼 국가와 국가 간에 서로 상호 제약을 맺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국제관계는 실리관계예요. 뭐 덕을 세우자 안 돼요. 다 자국의 실리를 추구하기 위해서 평화조약을 맺는 것 아니겠어요? 이스라엘과 기브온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이스라엘은 평화조약을 맺은 이상 나몰라라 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군대를 또 파병하려고 하니까 어떻습니까? 속아서 조약을 맺은 게 계속 생각이 나는 거죠. 이 일로 백성의 원망을 들어야 했습니다. 국정 지지율이 좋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젊은 군사들을 파병시켜서 죽으면 너 어떡하냐? 이런 소리 여론이 막 들끓어오르면 안 좋습니다. 이게 쉬운 얘기가 아니에요. 아주 나이브하게 성경 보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미군이 우크라이나 파병을 지금 못하는 거잖아요. 다 알고 있는 사실이잖아요. 지금 딱 그때란 말이죠. 딱 여기에, 딱 여기. 어떻게 하시겠어요? 저와 같은 꼼수가 생각나지 않으세요? <laughs> 아니, 진짜 그렇게 생각이 난다니까요. 나 몰라라 할 수는 없으니까 도와주겠다라고 명분은 세우되 뒤에서는 어때요? 천천히, 되도록이면 천천히. 왜 우리 안 도와줍니까? 그럼 우리 군사를 지금 집결하고 있어서, 무기를 더 보충하려고, 이런저런 이유로 명분은 살리되 실질적인 것은 아주 되도록이면 천천히 하지 않을까. 예, 저의 아주 얄팍한 꼼수예요.
그런데 이제 오늘 본문에 보시면 여호수아는 확실히 달라요. 여호수아는 확실히 다릅니다. 꼼수 부리지 않았습니다. 상호간에 맺은 평화조약 그 이상으로 이 여호수아는 실천을 하는데요. 여러분 7절로 가보시죠. 자, 오늘 보면 7절을 한번 보셔요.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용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가니라. 자, 군사, 정규군을 얘기하겠죠. 이 용사는 누굴까요? 특별히 특전사, 해병대, 뭐 이런 요즘 이렇게 강철 부대에 나오는 특별 부대 있잖아요. 그러한 특별한 용사들까지 다 총동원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9절로 가보십시오. 자, 9절 같이 읽을까요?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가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니. 학자들에 의하면 길갈에서 기브온까지는 대략 3일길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3일길. 그런데 보세요. 이들은 밤새도록 진군했습니다. 진짜 특별 부대는 특별 부대예요. 밤새도록 진군했기 때문에 우리가 정확하게 예측은 할 수 없지만 분명한 건 3일길보다는 확실히 단축해서 이 기브온에 도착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지체하지 않았습니다. 기습 작전을 펼쳤어요. 기습 작전을. 적의 허점을 치는 거죠. 이때 너무나도 놀라운 일이 두 가지가 벌어집니다. 11절로 가보십시오. 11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벳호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서로 막 싸우고 있는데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지금 전쟁입니다. 서로 막 칼로 싸우고 있는데 하늘에서 우박이 떨어지는데, 제가 오늘 주보 설교 요약지에도 이렇게 기록했어요. 정확도 100% 우박 미사일. 진짜 이 본문은 상식적으로 제가 이범철 집사님 막 치고받고 싸우는데 하늘에서 우박이 딱 떨어지는데 이범철 집사님 머리야! 이렇게 <laughs> 정확도가 100%예요. 100%. 이런 미사일도 없어요. 하늘에서 떨어지는 그 우박 미사일이 정확하게 아모리 족속의 연합군 머리통에만 막 정확하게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기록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맞아 죽은 자가 훨씬 더 많았더라. 너무나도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그리고 우리의 시선을 완전히 끄는 또 유명한 본문이 오늘 나오죠. 12절로 가보실까요? 자, 두 번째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12절은 우리 함께 읽읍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여러분 이 구절 너무나 유명하고 정말 우리들 가운데는 확신을 주는 구절이지만 학자들 가운데는 정말 많은 논란이 있는 구절이기도 합니다.
어떤 학자들은요, 말도 안 되는 신화다. 뭐 자유주의자들이 이제 이런 얘기를 이런 게 어딨냐. 어떻게 움직이는 천체가 스탑할 수 있냐. 해와 달이 멈췄다는 것은 스탑했다는 거잖아요. 자전과 공중, 우리가 각 시간에 다 해놓은 게 스탑했다는 거예요. 끝나요, 그러면. 말도 안 되는 신화다. 여기에서부터 또 어떤 분들은 아하, 일식이 일어난 거다. 일식이. 또 어떤 분들은 이것은 문학적인 표현이다. 그래서 어떤 영어 성경 번역본에는 poem이라는 이 영어 그러니까 시라는 뜻이 있어요. 시적인 표현이다. 이런 얘기들을 하는 아주 논란이 있는 부분이죠. 저는 이 구절과 관련해서 그동안 목사님들의 설교를 들을 때 진짜 많이 들었던 말이 있어요. 아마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이 부분이 너무나 궁금해서 미 항공우주국인 나사에서 연구를 했더니 오, 진짜 이런 일들이 있더라라는 그런 연구 결과가 있었다. 들어보셨죠? 아, 안 들어보셨어요? 근데 항간에는, 항간이 아니라 이미 <laughs> 예전에는 아니다, 나사에서 그런 연구 한 적 없다. <laughs> 이런 뭐 의견들이 막 분분하기도 합니다. 자, 중요한 게 이겁니다. 성경을 볼 때 이러한 부분들, 우리들의 충분하게 납득할 수 있고 우리들의 머리로 충분히 설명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다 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본문을 일컬어서 난제라고 얘기를 하죠. 난제, 정말 풀기 어렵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저는 이렇게 합니다. 성경에 있는 사실 그대로를 받아들여요. 성경에 있는 사실 그대로를 받아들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못할 게 없는 그 하나님을 제가 믿기 때문이죠. 여러분, 너무 간단해요. 하나님의 행하심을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계획대로, 우리의 논리로 다 풀 수 있다면, 아니 그 하나님을 왜 믿습니까? 그냥 내 힘으로 살면 되죠. 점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또 세월이 지나면 지날수록, 아이를 키우는 아비로서 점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더욱 고백하게 되는 것은요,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살 수 없다. 예, 우리 오늘 자무실에 우리 어린 아이들이 쭉 있는데요. 아이들을 키우면서 어떻습니까? 정말 부모의 힘과 노력 있죠. 애씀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힘으로 다 되는 것이 아니더라. 이 자리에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시잖아요. 이승우 집사님 아시죠? 내 힘으로 노력하죠. 힘을 쓰죠. 하지만 그 가운데 한계가 있고 때로는 그 한계를 되돌아봤을 때 어떻게 뛰어넘었지? 어떻게 내가 이겨나갔지? 그런 믿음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 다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잘난 나라면 내가 다 하지 하나님을 왜 믿겠는가? 예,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진리가 되는 것은 하나님이 밝히 보여주시는 계시로 되는 것이지 과학적 증명으로 우리에게 진리가 되는 게 아니죠. 그래서 저는 이런 본문은 그냥 있는 그대로 저는 받아들입니다. 자, 이처럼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함께 하셨습니다. 정확도 100%인 우박 미사일로, 또 해와 달이 멈추는 사건으로 이 아모리 연합군과의 전쟁에서 엄청난 승리를 거두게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42절로 가보십시오. 그 결과 남부 지역을 단번에 얻게 되는데요. 함께 읽읍시다. 시작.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으므로 여호수아가 이 모든 왕들과 그들의 땅을 단번에 빼앗으니라. 야, 단번에 빼앗았어요. 한 방에 이 가나안 남부 지역을 다 획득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보면 여호수아 10장을 볼 때 우리의 시선을 사로잡는 부분은 단연코 제가 앞서 언급했던 해와 달이 멈추는 사건임에 분명합니다. 이건 단연코 이 부분이 우리의 시선을 확 끌어요. 진짜 얼마나 놀랍습니까? 이런 기적을 어디에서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까? 이 사건은 분명 전무후무한 하나님의 놀라운 행하심이자 역사하심임에 분명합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의 간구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해와 달을 멈추시는 하나님, 그리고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여호수아의 하나님만이 아니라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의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저는 이전에 이 부분을 가지고 설교를 진짜 많이 했었어요. 왜? 너무나 놀라운 하나님의 행하심이니까. 이것만큼 분명한 게 어디에 있겠어요? 자, 그런데 저는 이번 주 말씀을 묵상을 하면서 이상하게 저의 시선을 끈 것은 해와 달이 멈추다 이 부분보다는 좀 다른 부분에 저의 마음과 저의 시선이 확 끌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의 제목을 길갈의 메시지라고 정한 이유가 이 부분인데요. 저의 시선이 어디에 꽂혔느냐? 길갈에서 올라가 길갈로 돌아갔더라, 이 부분이었어요. 여러분, 7절을 한번 다시 보셔요. 자, 10장 7절 우리 같이 한번 읽으실까요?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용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 자, 전쟁을 시작하는 이스라엘의 출발 길갈이었습니다. 자, 길갈이었어요. 자, 그러면 전쟁을 마치고 돌아올 때는 또한 어디였느냐? 이건 역시 길갈이었습니다. 15절을 보십시오. 같이 읽읍시다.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오더라. 그리고 43절도 보시면 내용이 똑같습니다. 자, 15절과 43절이 마치 오늘 본문의 마침표처럼 두 가지가 딱 딱 찍히면서 사건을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시작과 끝이 길갈이었어요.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여기에 질문이 이제 던져지게 되었습니다.
길갈에 꿀 발라놨나? <laughs> 우선 이런 아주 유치한 생각부터. 길갈에 꿀이 있나? 여호수아는 왜 길갈에만 머물지? 가나안 남부 지역을 단번에 빼앗았습니다. 그러면 본진을 여기에 두고 그 남부 지역을 더욱더 세력을 확장하면서 이제 그 힘을 모아서 가나안 북부 지역까지 세력을 확장시켜 나가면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길갈에서 올라가게 하고 다시금 다 이기고 나서 또한 길갈로 굳이 돌아가게 하는 것인가? 여러분, 여호수아는 리더이자 용맹한 장군이자 또한 이 한 나라를 이끌어가는 정치인입니다. 여호수아는 진짜 대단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이런 것이 우리 교회도 똑같습니다. 이제 지난주로 만 5년 감사 예배를 드렸는데요. 이렇게 5년의 어간의 시간 속에 앞으로 이제 어떠한 부분으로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실까 늘 제가 묻는 질문이기도 하고요. 또 한편으로는 저의 몫에 있어서는 이 공동체를 어떻게 하면 좀 더 내실 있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좀 더 변화를 이끌면서 그렇게 나아갈 수 있을까, 저 고민 되게 많이 합니다. 사실은. 이러한 고민 속에 공간의 부분도 하나의 예가 될 것이고 어떠한 조직 형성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아주 실제적인 부분이 있을 것이고, 그러니까 변화를 통하여서 뭘 일구자 하느냐, 동기부여를 확 시키면서 뭔가 이렇게 마음을 쫙쫙 모아 보려고 하는 그런 거죠. 여호수아는 가나안 남부 지역을 획득함으로 말미암아 정말 엄청난 동기부여를 할 수 있는 힘을 모을 수 있습니다. 여기 있으면 돼요. 새로운 곳에서 또한 새로운 곳을 정복해 가면서 힘을 모을 수 있단 말이죠. 그런데 왜 길갈로 굳이 돌아가냐? 왜 이렇게 했는가? 이유가 뭔가? 그게 저의 오늘 설교의 제목입니다. 길갈의 메시지 때문이에요. 자, 오늘 저의 설교의 포인트는 딱 요거 하나입니다. 길갈의 메시지 때문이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자막을 보시죠. 여호수아 4장으로 우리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요단에서 가져온 그 12돌을 길갈에 세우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가 갈라지듯이 요단강이 갈라졌고 마른 땅 건너가듯 요단강을 건너갔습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을 기억하고 기념하기 위해 12지파에서 대표되는 한 사람씩을 뽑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명령했습니다. 요단강 한중앙 강바닥에 가서 돌 하나씩을 가져와라. 그리고 그 가져온 돌을 길갈에 세웠습니다. 기념탑을 세웠던 것이죠. 자, 그리고 나서 자막을 계속 보세요. 24절. 자, 이 기념탑 앞에서 여호수아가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게 바로 길갈의 메시지예요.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손은 강하다. 하나님을 항상 경외하라. 자, 이게 오늘 저의 설교의 결론입니다. 왜 여호수아는 길갈에서 군대를 동원해서 올라갔고 전쟁에서 승리를 다 하고 나서는 왜 굳이 길갈로 다시 돌아왔느냐? 길갈의 메시지 때문이에요. 그 길갈의 메시지는 뭐냐고요? 4장 24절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손은 강하다. 하나님을 항상 경외하라. 여호수아는 이것을 그냥 말로만 끝내지 않았습니다. 듣기 좋은 소리로만 끝내지 않았습니다. 4장에서 이렇게 선포한 길갈의 메시지를 5장에 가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몸에 새겨요. 자, 계속 자막을 보셔요. 어떻게 몸에 새겼느냐? 그게 바로 할례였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또 그 모든 백성에게 할례 행하기를 마치매 백성이 진중 각 처소에 머물며 낫기를 기다릴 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여리고와의 전쟁을 앞두고 있을 때입니다. 우리가 이미 다 본 본문이에요. 전쟁을 앞두고 할례를 행한다는 것은 미친 짓입니다. 여러분, 상식적으로 할례를 하면 어떻게 돼요? 회복될 때까지는 거동이 어렵습니다. 바로 그 기간에 적군이 공격해오면 속수무책입니다. 또한 굳이 할례를 하겠다? 좋아요. 그러면 순차적으로 해야죠. 그래야 만일의 상황에 대비해서 누군가는 방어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12족속이면 12지파가 있으면 한 지파씩 돌아가고 회복되면 그 다음 지파하고 뭐 이렇게 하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한꺼번에 다 했단 말이죠. 미친 짓을 했어요. 미친 짓을. 만에 하나 적군이 공격하면 제대로 싸워보지도 못하고 다 당할 게 뻔합니다. 상식이에요. 그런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할례를 했단 말이죠. 이유가 뭐냐고요? 하나님의 손은 강하다. 하나님을 항상 경외해라. 4장에서 길갈의 기념탑 앞에서 외쳤던 여호수아의 말이 그저 호울 좋은 얘기가 아니란 말입니다. 그냥 듣기에만 좋은 말이 아니란 말이죠. 그 말을 자신들의 몸에 새겼습니다. 이게 길갈의 메시지였어요. 여러분, 여호수아는 기브온의 요청에 대해 나몰라라 할 수 있었습니다. 조약은 맺었지만 이건 속임수였다. 이거는 사기였다. 오히려 자신의 억울함을 항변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호수아는 그러지 않았고 온 힘을 다해 도와주었습니다. 왜? 길갈의 메시지 때문에. 다시 한번 4장 24절을 띄워주실까요? 잘 보십시오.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예요. 자, 길갈의 메시지는 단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이 아닙니다. 예수를 믿고 있는 우리들에게만이 아닙니다. 우리끼리만의 천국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땅의 모든 백성에게입니다. 모든 사람들에게요. 자, 그 모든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느냐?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십니다.
예, 이걸 알게 하는 것, 이게 여호수아의 사명이었고, 또한 이 사명을 잊지 않기 위해 여호수아는 길갈에 본진을 치고 그 사명을 기억하며 자신의 몸을 새기고 그리고 그 길을 앞장서서 걸어가고자 했던 것이죠. 여러분, 이 길갈의 메시지 오늘 온가족 연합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들에게 새겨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손은 강해요. 하나님의 손은 강합니다. 여러분, 자막을 보세요. 오늘 본문 8절에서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하죠. 우리 같이 읽읍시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 없으리라 하신. 예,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의 현실을 이끌어가는 힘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약속이 현실을 이끌어가는 거죠. 약속이 우리에게 진정한 힘이 되는 거죠. 하나님의 손은 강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25절도 보세요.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너희가 맞서서 싸우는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와 같이 하시리라. 그래서 연합군을 무찌르고 가나안 남부 지역을 단번에 얻게 되어지는 그 약속이 현실이 되는 하나님의 손은 강함을 이스라엘은 경험하게 되었던 것이죠. 또 하나가 있어요. 하나님을 항상 경외하라. 여호수아는 정말 온 맘 다해 이 길갈의 메시지를 잊지 않았고요. 저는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여호수아 마지막 장이 24장인데 여호수아가 끝까지 이 여호수아서가 마치기까지 하나님을 항상 경외하라는 이 길갈의 메시지를 잊지 않았습니다. 자, 자막을 보시죠. 오늘 결론이기도 한데요. 어떻게 여호수아서가 끝나느냐? 24장 14, 15 우리 함께 읽읍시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겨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겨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아멘. 여호수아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이미 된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고백합시다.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다. 우리 다시 한번요. 시작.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상황과 환경은 바뀝니다. 조건은 정말 가변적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상황과 환경이 바뀌고요, 시대와 조건이 가변적이라 할지라도 결코 우리에게 바뀌지 않는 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은 강하다. 하나님을 항상 경외하라. 사랑하는 예수호매실 가족 여러분, 여호수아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된 이 길갈의 메시지 우리들에게 더더욱 새겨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정말 확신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길갈의 메시지는 더더욱 우리들에게 반짝반짝 빛나게 될 것입니다. 또한 특별히 함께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 자녀들의 삶을 이끌어가는 진리가 될 줄 믿습니다. 이 길갈의 메시지, 오늘 딱 이거 하나예요. 뭐라고요? 하나님의 손은 네, 강하다. 하나님을 항상 경외하라. 그리함으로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당당하게 우리 나아갑시다. 정말 담대하게 이 믿음의 고백을 붙잡고 길갈의 메시지가 이번 한 주간 우리의 삶을 통해서, 그리고 추석 연휴 내일까지인데 우리 모든 가족들과 더 나아가 우리 친지들을 그들의 모든 삶 가운데도 이러한 길갈의 메시지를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